꾹공방입니다. 지난번에 가죽 아크릴 템플릿 구입할 때 같이 구입한 가죽 송곳입니다. 알리에서 가죽공예 검색하고 하다 보면 도구를 파는 브랜드가 하나 있습니다. 이 브랜드에 여러가지 도구들이 판매되고 있는데 장바구니에 담아두었던 가죽 송곳입니다. 사이즈는 넓이별로 세 가지가 나오는데 제가 제 기억엔 중간으로 기억합니다. 송곳은 다이아몬드 송곳입니다. 끝 형태가 마름모꼴로 된 다이아몬드 송곳입니다. 흑단 같은 느낌인데 진짜 흑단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가죽 도구나 다른 거 주문할 때 추가로 구입하면 택배비 아끼느라고 담아두었다가 같이 구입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송곳 여러가지 보여드리고 종류별로 어떻게 다른지 알려드리려고 영상 찍고 있습니다. 일단 마름모 송곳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요것들이 제가 사용하고 있는 마름모 송곳입니다. 송곳들은 이렇게 코르크 마개를 이용해서 입구를 날카로운 부분을 이렇게 막아두고 쓰는 게 안전합니다. 보관에도 좋고, 코르크 보이시면 모아두셨다가 여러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마름 송곳입니다. 길이가 조금 길어서 이렇게 가죽을 넣어놨습니다. 찌를 때 여기다 걸리도록 몇 개 더 있었는데 또 빠져서 어디로 사라졌습니다. 이 형태는 이런 형태의 일반 나무였습니다. 손에 맞춘다고 좀 작게 만들다 보니 너무 많이 깎아서 가죽을 감아두었습니다. 요건 그 전에 사용하던 송곳인데 너무 짧아졌죠? 이거는 아마 제 기억에 거의 초반에 구입해서 사용하던 송곳인데 너무 짧아져서 지금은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건 일반 송곳을 제가 그라인더로 갈아서 만들었던 송곳입니다. 역시 마름 송곳은 하나 구입하셔서 쓰는 게 좋습니다. 이 모양을 만들기가 힘듭니다. 지금 사용하는 송곳도 사용하면서 살짝씩 갈아주는데 모양이 이그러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요 두께, 넓이도 중요합니다. 그 다음 요거는 이제 앞부분만 교체하는 송곳입니다. 근데 이게 송곳 넓이가 너무 넓습니다. 제가 깎는다고 깎아 봤는데 요거는 사놓고 잘 안 쓰고 있습니다. 요 앞부분만 지금 세 가지 종류로 교체해서 사용하는 건데 둥근 송곳, 마름 송곳 요 크기별로 있는데 제가 원하는 것보다 더 커서 가방 만들 때 5mm 이상 그럴 때 사용합니다. 이 송곳들은 목타도 마름 목타로 이렇게 마름 목걸로 된 이 목타를 사용한 다음에 사용하는 송곳들입니다. 다음 일반 송곳입니다. 둥근 형태의 일자 송곳인데 가장 흔하게 사용하는 거는 가죽에 도안을 옮겨 그리거나 장신구를 달 때 위치 표시를 해주거나 이런 용도로 사용되고, 이건 바늘을 이용해서 만들었던 송곳입니다. 제가 원하는 게 이런 얇은 송곳이 필요했는데 그 당시엔 못 구하고 그 바늘을 이용해서 만들었습니다. 지금은 사용하는 실이 나일론 계열 폴리에스텔 실들을 사용하고 있어서 라이터로 끝을 마무리해 줄 수 있지만 리넨 실 같은 경우는 불로 끝에 지질 수가 없습니다. 사선으로 구멍을 뚫어주거나 해서 실 끝을 안쪽으로 다시 감싸주고 잘 안 보이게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럴 때 사용하려고 얇은 바늘이 필요했는데 저는 그때 얇은 송곳을 구하지 못해서 제일 얇은 송곳 구한 게 이겁니다. 그래서 바늘을 이용해서 만든 송곳입니다. 이건 뭐 일반 송곳입니다. 사포에 갈아서 사용해주면 됩니다. 일반 송곳. 요건 좀 특수한 송곳입니다. 바느질 할 때도 사용하는 바늘 겸 송곳입니다. 보통 신발 바느질 할 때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집어넣고 실을 걸고 빼서 교차해주고 그럴 때 사용하는 바늘이고, 바늘이 휜 형태로 되어 있는 바늘도 있습니다. 이것도 알리에서 구입해 둔 겁니다. 자, 그 다음 일자 목타 중에 유럽식이라 부르죠. 유럽식 목타 일자로 치고 난 다음에 송곳질을 할 땐 이렇게 일자, 끝이 일자입니다. 이 송곳을 이용해서 구멍을 뚫어줘야지 일자 모양이 나옵니다. 유럽식 목타, 일자형 목타를 사용했는데 이렇게 마름 송곳으로 뚫어버리면 일자 목타를 사용한 의미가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그럴 땐 이 일자로 된 송곳을 사용합니다. 두 개 가지고 있습니다. 나중에 나온 신형이라고 해서 다시 구입을 해둔 일자 송곳입니다. 이런 송곳들은 소모품입니다. 사용하다 보면 바닥에 떨어뜨려서 끝이 부러질 수도 있고, 사포나 숫돌에 갈아서 다시 모양을 잡아줘도 이 열처리 문제라고 해야 될까요? 이 끝이 쉽게 깨지는 경우도 있고 너무 물러서 구부러지는 경우도 생깁니다. 후배한테 열처리법을 배웠는데 잘 하지 않습니다. 잘못하면 너무 강해져서 끝이 깨져버리고, 또 잘못하면 풀어져서 이렇게 끝이 구부러져 버립니다. 제대로 된 송곳 역할을 못하기 때문에 전문적으로 아시는 분들이 가능한 거고, 사포로 갈아주는 정도는 가능하지만 소모품으로 인식하시고 여분으로 하나씩은 꼭 있는 게 좋습니다. 사용하다가 끝이 부러지거나 떨어뜨려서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송곳들입니다. 이렇게 세 개가 한 15년은 된 송곳들입니다. 코르크마개 자주 모아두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